제3기 쏘팔코사놀 최고기사 결정전 본선 리그 박정환 구단과 신민준 구단의 바둑입니다. 먼저 대진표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대진표 보시면 맨 상단에 변상일 구단 6승 1패로 남아있는데 1등으로 되어 있지만 1패를 신민준 구단한테 당했어요. 그리고 공동 2등으로 박정환 구단과 신민준 구단이 5승 1패씩인데 신민준 구단은 홍우진 선수한테 1패를 당한 거기 때문에 선두권 선수들한테는 1패를 당한 게 없어서 좀 상당히 유력합니다. 그것도 박정환 구단도 마찬가지예요. 박정환 구단도 이창석 선수한테 한 판 진 거기 때문에 나머지를 다 이기면 자력으로 그 도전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민준과 박정환은 오늘 이긴 사람이 나머지 한 판도 이기면 도전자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변상일 구단 입장에서는 박정환 구단하고는 한 판 남아있으니까 그래도 좀 박정환 구단은 좀 괜찮은데 신민준 구단이 전승을 해버리면 변상일 구단은 다 이겨도 도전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좀 애매한 상황이 걸려있는 좀 상위권 선수들이 약간 물고 물리는 그 와중에서 신민준 구단이 약간 성적이 좋은 그런 상황에서 오늘 신민준 구단과 박정환 구단의 대국인데요. 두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판입니다. 박정환 구단, 신민준 구단 이기는 사람이 도전자에 거의 한 발 더 다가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중요한 일전, 어떤 대국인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초반에 이렇게 대각선 포석으로 되면 아무래도 전투 성향이라는 게 옛날부터의 의견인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쨌든 돌이 갈라졌으니까 싸움 바둑이 나올 확률이 더 높은 것도 맞는 거죠. 여기까지 뭐 초반의 진행이고요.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그 블루스팟대로 거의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 붙이고 밀고 들어왔을 때 여기 쳐들어간 수가 조금 의외예요. 보통 여기 젖히라는 거거든요. 여기 받아주면 이렇게 둬서 거의 살아있는 모양인데 이렇게 두는 게 이제 정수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쳐들어갔을 때 그냥 한 칸 뛰는 게 좋지만 그거 안 하고 뭐 이렇게 날일자 씌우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젖히고 사는 게 정수다. 이러면은 얼추 균형을 잡은 겁니다. 그냥 5대5예요. 근데 실전은 여기에서 이 귀를 빠졌거든요. 그럼 요 젖혀서 요 한 방을 얻어맞는 게 백이 좀 기분이 나쁘고 반대로 흑이 기분 좋아서 요렇게 돼서는 흑이 한 0.7에서 0.8 정도, 그 정도 우세합니다. 원래 0.2 불리했던 거 생각하면 거의 지금까지 진행으로 흑이 한 집 정도 이득 본 상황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뭐 내가 그거로 뭐 승부에 영향이 있냐? 없겠죠. 그래도 좀 기분은 좀 다르죠. 자, 여기 쳐들어간 수도 신민준 구단이 여기에서 포인트 올려서 기분이 좋았나요? 너무 많이 갔어요. 이게 단단한데 한 요 정도 가는 게 적당하다라는 게 인공지능 의견입니다. 자, 여기 다가서니까 도망가고 들여다봤을 때도 반발하라고 하는데 이어졌죠. 그러면 쉬워서 백이 조금 기분 좋아요. 다시 금방 여기서 이런 거 다 만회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바둑에서는 한 집짜리 실수하는 거는 사실 실수도 아니다. 그냥 뭐 늘상 있는 일이다. 일상 다반사 이렇게 <laughs> 생각하면 되는 거죠. 뭐. 자, 요런 수법은 이제 많이 인공지능 이후에 두고 있는 수법이죠. 날일자 날일자 뒀을 때 요렇게 둬놓고 나중에 이쪽으로 단수 칠 거냐 이쪽으로 단수 칠 거냐 그런 걸 보면서 이제 뒷맛을 노리는 수인데, 자체로는 안에서 사는 수는 없고 잊고 나서 뭐 기껏해야 잘 되면 패 정도 나는 그런 모양입니다. 근데 그 패를 내는 것보다는 밖에서 이제 활용하는 걸 많이 노리는 거죠. 올라서고 끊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쭉쭉쭉 밀어서, 야, 신민준 구단 여기서 뭘 노리나. 왜냐하면 이거 뻗고 나면 안에서 사는 수가 잘 없어 보이거든요. 여기서 나름대로 노리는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두고 끄는 다음에 여기 끊고요. 이렇게 단수 치면 이거는 안 되겠죠. 요거는 빵 따내고 이거 싸움으로 단수를 치면 그냥 이어요. 패싸움을 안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요 넉점이 잡히니까 이거 살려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단수 치던 이렇게 단수 쳐도 골치 아픈 거 아니에요? 이렇게 단수 쳐도 <laughs> 여기 살리면 이거 빵, 어우, 이건 뭐 바둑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아예 논외고요. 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결국 이제 따낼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흑이 쪽 빠질 때 백이 역시 여기를 끊는 것도 안 돼요. 이렇게 단수 치고 따낼 때 이렇게 두 점 잡으면 귀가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이걸 다시 친다든가 한 칸 뛴다든가 하면은 이거는 뭐 가운데가 뻥 뚫려서 이 석점 잡은 거로는 백이 좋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안 돼요. 그럼 백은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되냐? 그거죠. 딱 신민준 구단이 본인의 그 닉네임 아이디처럼 그 저격수처럼 함정을 딱 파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좀 침착하게 생각을 좀 했어야 돼요. 박정환 구단이 종국 후에 인터뷰에서 후회를 했는데 좀 생각을 하고 뒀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뒀다. 여기에서 상대방이 좀 어떤 수를 내려왔으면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너무 빨리 두다 손해봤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입구자 두면 아무 수도 안 납니다. 여기 두면 이렇게 빠지는 거는 이게 살고 사는 것도 있고 여기다 그냥 막아도 수상전이 안 돼요. 이렇게 막아서 단수 때 이어주면 수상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 간단한 거라서 그렇게 어려울 게 없거든요. 계속해서 뭐 여기를 빠지면 늘고요. 귀를 호구 치면 요거 날일자로 건너붙이면 요 한 점이 제압당하잖아요. 이게 축머리가 백이 좋으니까. 이거 끊으면 요거 하나 단수 쳐놓고 이렇게 끊어요.
그럼 이렇게 눌러도 이렇게 받아서 이쪽 모양이 백이 좋기 때문에 귀는 살려줬어도 요거는 백이 좋습니다. 거의 두 집 가까이 좋아요. 1.8집 좋으니까 두 집 가까이 좋은 거죠. 이렇게 두면은 크게 노림수가 분쇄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흑이 이런 노림수를 갖고 왔다 하는 거를 분쇄시키는 건데, 실전에서 박정환 구단은 이렇게 단수 쳤거든요. 이게 이제 실착이죠. 이렇게 이어서 그만입니다. 어쩌면 박정환 구단은 이렇게 막는 거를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이렇게 막으면 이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두면 여길 막는 건 이거 따내서 요 두 점 잡는 거가 이제 거의 이렇게 두는 거는 뭐 여기만 둬도 이거 잡을 수가 있으니까 귀도 못 살았고 아직 그런 건데, 여기를 이으면 요 귀를 밀고 들어가서 귀하고의 수상전에서 이거는 이제 백이 이깁니다. 이거는 이제 백이 수상전에서 귀를 잡았어요. 요거 한 점 잡는 건 아까처럼 여기다 둬서 그만이다 이거죠. 이게 이제 박정환 구단이 생각한 거일 수 있는데 그냥 가만히 있는 수가 있었어요. 이걸로 박정환 구단이 당했습니다. 흑이 좋아졌어요. 자, 그리고 이제 쭉 뻗었는데요. 어쩔 수가 없는 게 여기서 이거를 올라오는 거는 요걸 막으면 이쪽을 어떻게 둘 수가 없잖아요. 이거 딱 돌려치는 게 있으니까. 이거 단수치고 이렇게 한다. 또 요렇게 잡잖아요. 이거는 여기를 둬서 이걸 잡아도 여기 이으면 이렇게 되고, 이건 이미 손해를 많이 봤죠. 그리고 여기 건너붙이는 거 할 틈도 없잖아요. 그게 먼저 이쪽을 눌러가는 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진짜 전체적으로 안 돼요. 백이 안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늘고 꽉 잇고 이렇게 이제 바꿔치기 형식이 됐는데, 요쪽을 백이 잡고 상변을 크게 사는 거로 됐는데요. 요 단수치고 딸 때 그냥 깔끔하게 이거 단수 쳐서 따내게 하고 그냥 이렇게 씌우는 게 더 좋습니다. 여기 너무 빵빵 따내게 해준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선수잖아요. 그가 선수로 살았으니까 그 빵 따내 하나 준 것보다는 선수 잡는 게 더 큽니다. 이렇게 두면 흑이 조금 더 좋았는데요. 실전은 이제 사람은 이렇게 많이 두잖아요. 찔러놓고 이렇게 두면 백 모양이 포도송이로 만들었다 라는 즐거움은 있는데, 반면에 후수라서 이렇게 되고 요 두 점이 결국은 도로 잡힙니다. 근데 여기 후수라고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후수는 아니에요. 여기서 결국은 흑이 선수로 이렇게 뒀는데요. 선수를 여기를 둔 거는 이거 끼우지 말란 얘기예요. 이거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끊으면 이거 나오잖아요. 이거는 뭐 큰일 납니다. <laughs> 이렇게 돼서 이쪽 오면은 물론 이렇게 하고 이런 거 있지만 뭐 여기 젖힌다든가 또 이쪽 둔다든가 하면 수가 나고, 또 얘가 당장 도망가기만 해도 이 뭔가 찝찝하죠. 예, 뭔가 찝찝합니다. 그러니까는 이거는 백일로 끼우는 수는 없다. 그래서 이제 흑이 한 칸 뛴 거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빠져서 뒷맛을 없앴어요. 여길 빠져놓으면 이제 뒷맛 없습니다. 요 두 점이 잡힌 거예요. 이제는 안 됩니다. 아까처럼 입구자 놓고 뭐 젖히고 하는 것도 요돌 단수되는 게 있어서 수상전에서 흑이 그냥 잡혀요. 자, 거기까지 하고 흑이 선수를 잡아서 이제 이 하변으로 왔는데요. 자, 우하귀에서 흑이 이 정도 선수 끝내기 요런 거는 약간의 그 맥으로 석점을 잡은 거 있는데 백도 두텁기 때문에 여기 좀 두터워졌죠. 여기 양단수 치는 게 있고, 그래서 이거는 뭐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두고 밀고 입구자 두면서 백도 어느 정도 이제 모양을 찾아서 만회가 어느 정도 됐어요. 그리고 여기 막을 때 젖혀놓고 여기서 젖힐 때 젖히니까는 이제 신민준 구단 생각할 때 또 박정환 구단이 뭔가 노리나 보다. 그러고서 이쪽 안 하고 이렇게 두는데요. 그냥 끊는 게 정수입니다. 끊었으면 아직 흑이 반집이라도 좋아요. 요 단수 치고 결국은 요거는 선수를 하나 해놓는 게 득입니다. 끝내기로. 요거 잡아야 되잖아요. 요거 잡고 살 때 이렇게 한 점을 잡으면 여기 단수 쳐서 이제 우변의 흑세력을 좀 줄일 수는 있지만 요거 코 붙여서 요 석점을 살려오면 지금 요 돌도 약간은 조금 찝찝한 맛이 살짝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아직은 그래도 흑이 요만큼이라도 좋은 거다. 그런데 실전은 여기 젖혔더니 여기를 붙였거든요. 여기를 하나 찝어놓고 받을 때 여기를 탁 막아서 안에서 자체 사는 수를 만들어 놓으니까 흑이 뭔가 김새했어요. 여기 연결해야 되잖아요. 연결할 때 끊어서 귀를 살고 여기 끊으니까 이 상황에서 이미 백이 역전시켰거든요. 여기 당했는데 흑이 여기 잘못 받았기 때문에 여기 붙인 수 그런 거로 인해서 역전이 됐어요. 근데 조금 역전됐죠. 여기서 카타고가 찾아낸 최선의 수는 일단 하나 느는 겁니다. 한 칸 뛰면 요거 빨리 해야 되고요. 집으로 이득입니다. 이거 따서 살아야 돼요. 요게 사는 게 중요해요. 근데 여기 밀면 단수 쳐서 이거 교환하고 여기를 단수 쳐서 있는 건 또 단수 맞으니까 그냥 내버려 두고 이제 우변을 지키는 정도인데 이렇게 하고 두면은 이게 백이 한 두 집쯤 좋아요. 이 돌이 다 살아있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요게 이제 카타고의 그 제시안이고요. 절에는 뭐라 그러냐? 절에는 좀 놀라운 수를 얘기하는데 내버려 두고 그냥 이걸 잡으래요. 아무 수도 안 나는데 이걸 왜 잡으려냐? 좀 가만히 들여다보시면 요걸 잡아놓고 나면 아까처럼 여기 끼워서 석점 잡자고 하는 이 호리병으로 끼우는 수가 가능합니다. 또 이 건너붙여거나 나가서 뚝 끊어서 요쪽을 한 점을 제압하는 수도 가능해요. 요 백이 못 산 거를 부수로 보강하는 게 이 수입니다. 그러니까 그 뭐라 그래야 되나요? 후수의 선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예전에 공배의 묘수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런 거 비스무리한 수입니다. 요것도 살리고 이돌도 살리고 뭐 아주 여러모로 좋은 수인 건 맞는데, 이게 이제 절에는 그렇게 얘기한 거 좋은 수라는 거 알겠어요. 그런데 사실 집으로는 별로 득이 없어갖고 여기에서 이제 여기를 지키던가 하면 결국 여기 또 살아야 되고, 살려놓는다든가 하면은 이거는 집으로는 아까 카타고 말한 여기보다는 손해예요. 요거는 집으로는 흑이 한 집 정도 우세한 정도. 그러니까 좋은 수인 거는 맞지만 하여튼 그렇게 많이 유리한 건 아니다. 그 정도네요. 근데 여기 실전에서 어떻게 되냐? 이런 걸 끊었거든요. 이 끄는 수가 약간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축으로 잡았는데 이 축으로 잡을 때 박정환 구단 생각은 여길 건너붙여서 요 한 점을 희생타로 요쪽 요렇게 연결해서 요쪽을 집으로 만들고 이 돌도 못 살았던 거, 이 돌도 못 살았던 걸 연결시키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를 이쪽도 이거 늘어서 움직이는 걸 방해해서 잡아놓고 요거 선수고요. 여길 둬서 요렇게 다 살았지만 연결해서 살았어요. 목적 한 반은 뜻을 이뤘습니다. 그런데 흑이 여기를 딱 이 자리를 늘어놓으니까 이게 은근히 두텁습니다. 이 은근히 두터워갖고 여기가 집이 어떻게 형성되느냐가 최종 승부예요. 그리고 이제 박정환 구단도 뛰어 들어갔죠. 안 뛰어 들어가면 이제 승부가 안 되니까. 그래서 다시 흑이 좋아졌고요. 이렇게 왔을 때 이수가 갑자기 여기 이 돌은 왜 둡니까? 이 돌이 잡힐 것도 아닌데. 이 돌은 거의 살아있는 말이니까 이수는 좀 약간 한가한 수예요. 우변이 급하잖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놓고 요 백두점을 계속 공격을 했으면 여길 두고 막으면 만약 이쪽으로 백이 뚫으면 그건 이렇게 두면은 실립 얻으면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럼 계속 도망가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 백사로 뚫는 수는 좋은 수 아니고요. 지금은 이렇게 도망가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 하나 선수하고 끼워서 이 석점을 잡으면 여기에서 다시 요걸 넘어갑니다. 그럼 요돌 도망가야죠. 이렇게 또 도망가면 여기를 꼬부려요. 그리고 젖혀서 이렇게 이제 이게 살아가면 그때 이제 이쪽을 공격을 한다든가 하면은 이거는 흑이 한 집 반 정도 아직 우세한 바둑입니다. 공격을 해서 뭔가 조금씩 실리를 얻었잖아요. 공격을 가서 다 잡으려고 한다. 잡으면 좋죠. 프로바둑에서 잘 안 잡히니까 요 정도로 조금 이득 보는 거로 만족했어야 흑이 좋은데, 실제는 갑자기 여기를 왔잖아요. 여기 옆구리 붙인 수가 좋은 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붙인 수, 이거는 뭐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공격을 왔어요. 이제 요 수는 구수는 아닌 게 됐지만 여기까지 오고 이제 이쪽이 더 튼튼해진 거라서 이게 약간은 손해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왔을 때 백은 좀 잘 생각해서 수습을 해야 합니다. 일단 한 칸 뛴 수를 박정환 구단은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다 그러는데 사실 여기까지는 문제 없어요. 한 칸 뛰어도 잡히는 돌은 아닙니다. 이 돌이 잡힐 거라고는 박정환 구단은 전혀 생각도 안 했다고 해요. 여기 젖혔을 때 늘고 여기 꼬부려 왔을 때 이수가 진짜 문제였습니다. 정작 문제의 수는 이수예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입구자로 두면 요거 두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때 이거는 빨리 아까부터 하라는데 이거 <laughs> 안 하고 있어서. 그 다음에 이 정도로 중앙으로 도망가면 차단을 해도 이런 식으로 자세를 잡으면 이쪽에 또 끊고 올라오는 게 있으니까 지킬 때 이렇게 지키는 것까지도 가능해요. 안 잡힙니다. 여기 둘 때 이렇게 버팅기면 잘 안 잡히는 돌이에요. 이쪽이 이제 치받는다든가 하면은 여기 끊고 나온 수도 있고 그래서 안 잡힌다. 안 잡히면 5대5. 안 잡히면 5대5입니다. 지금 바둑은 팽팽하게 잘 어울린 그런 바둑이에요. 근데 실전은 이런 아무것도 안 하고 딱 가일수를 이렇게 튼튼하게, 여기가 가일수 해서 튼튼하면 단군마다. 단군마가 설마 잡히겠냐? 라고 박정환 구단은 생각한 것 같은데 단군마도 상대방 주변 세력이 강하면 잡힙니다. 요걸 들여다보니까 박정환 구단이 엇 하고 깜짝 놀랐다고 해요. 이 들여다보는 순간에 다음 수가 안 보이는 거예요. 뭐 씌운다든가 그런 건 아까처럼 뭔가 어떻게 수습한 수가 있었을 텐데 들여다봤는데 이렇게밖에 못 받은 게 그냥 잊고 있으면 씌워서 그냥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을 수가 없고 좀 다르게 둬봤는데 결국 이렇게 두고 모양을 잡은 거죠. 있는 건 너무 죽을 것 같아서. 근데 여기에서 단수 치고 또 낳고 나와서 끊어버리니까 이게 굉장히 또 강력합니다. 결국은 이렇게 했지만 한 점 빵 따내면서 흑이 더 강해지고 백도 뭔가 세력을 쌓은 것 같은데 여전히 흑의 세력권 아니에요. 일단 집이 안 나 있는 상황에서는 그 단단해진 게 집 모양하고 상관이 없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씌워와서 이렇게 공격을 하니까 백이 살기가 좀 힘들어요. 여길 두고 끼워 이었을 때 여기를 딱 갖다 붙이니까 여기를 만약에 이으면 그냥 이런 식으로만 둬도 잡혔겠죠? 여기를 찝어도 이게 밀고 나오면 이렇게 연결되니까. 여기서는 끊어봐야 뭐 이거 해서 다 해도 결국은 이게 옥집이잖아요. 꼼짝 말합니다. 어디 갈 데가 없어요. 이거는 지금 해도 여기 지켜버리면 그만입니다. 다 옥집 모양이라 갖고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된다. 그래서 여기를 잇고 여기 둘 때 이렇게 해서 한번 틀어본 거죠. 이쪽으로 받아주면, 이쪽 어디를 이걸 받아주면 어떻게 받는다 할까요? 이렇게 받는다고 할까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해서 한번 해보겠다. 이거는 이제 흑이 안 되죠. 끊으면 이렇게 해서. 근데 흑이 그렇게 받아줄 리가 없잖아요. 이렇게 딱 끊어버리니까 승부가 끝났습니다. 사실은 인공지능은 여기 뒀을 때 이때도 아까 보여드렸던 맥점 있죠. 요수를 두면은 백대마가 다 죽었다라고 해요. 30 몇 집 차이 난다고 합니다. 이 못 산다는 거죠. 근데 실전은 요렇게 두고 여기 씌우고 잡을 때 이렇게 둬서 이거와 이 돌, 돌 개수는 별 차이가 없는데 여긴 공배가 엄청 많고 여긴 공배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크기가 비교가 안 됩니다. 바꿔치기가 됐는데 이게 말이 바꿔치기지 실제로는 바꿔치기도 아니에요. 이게 끝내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여기서 바로 던졌거든요. 지금 개가를 굳이 하면 크기 한 15집 이겼습니다. 덤 주고요. 그러니까 반면 한 22집 차이 난다는 얘기인데 뭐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대마가 죽을 거라고는 박정환 구단 생각도 못했다. 신민준 구단도 좀 이쪽 어디에서 좀 욕심부리다 망했는데 다행히 우변 백대마를 잘 공격해서 잡으면서 역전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신민준 구단은 이제 마지막 한 판이 남았어요. 강동윤 구단하고 수요일날 두는데 수요일날 강동윤 구단하고 둬서 이기면 변상일 구단의 마지막 판 결과와 상관없이 신민준 구단이 도전자가 됩니다. 그런데 신민준 구단이 만약에 강동윤 구단한테 졌다. 그러면 변상일 구단하고 박정환 구단하고의 마지막 판, 그 바둑에서 변상일 구단이 이기면 변상일 구단이 도전자가 돼요. 그런데 변상일 구단도 박정환 구단한테 졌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이거 한번 대진표 보실게요. 대진표 다시 보시면 오늘 요게 박정환 구단이 져서 5승 2패가 됐고 신민준 구단은 오늘 이기면서 6승 1패가 됐는데 마지막 판을 여기서 지고 변상일 구단도 지고 그러면 여기에 6승 2패 6승 2패, 박정환 구단은 여기선 졌지만 여기를 이기면 역시 6승 2패, 강동윤 구단도 여기를 이기면 6승 2패, 6승 2패 4자 동률이 나와요. 4자 동률이 나오면 다승 다음에 승자승인데 4자 동률이 나왔으면 무조건 물고 물리게 되어 있거든요. 무조건 동률제대국이 될 것 같아요. 그런 상황이 나올지, 과연 신민준 구단이 강동윤 구단을 이기고 깔끔하게 도전자가 되는지, 아니면 신민준 구단은 졌는데 변상일 구단이 이기면서 변상일 구단이 도전자가 되는지, 아니면 <laughs> 신민준 구단은 또 지고 변상일 구단도 져서 4자 동률에 아주 복잡한 상황이 생기는지, 이번 쏘팔코사놀 최고기사 결정전은 본선이 아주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눈을 떼지 못하는 쏘팔코사놀 최고기사 결정전 본선 리그, 누가 과연 도전자가 돼서 신진서 구단과 싸우게 될까요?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막바지 본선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